자, 다음 글자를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순임금 순자고요. 이 글자 또한 굉장히 중요한 글자입니다. 자, 순임금이라고 하는 거는요, 예전에 중국에 3대 천황이 있었죠. 고대에 3대 천황이 있었는데요. 요임금, 순임금, 그 다음에 우임금, 이렇게 3대 왕이 있었죠. 3대 천황. 그 중에 두 번째에 해당하는 순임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사람들의 진짜 업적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각색해서 말씀드림을 미리 알려드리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그 순임금의 업적을 제가 각색한 것을 가지고 기억하신 다음에 이 글자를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순임금 시대는 어땠었냐면 그 전 시대는요, 굉장히 싸움이 난무했어요. 자, 우리 손톱조차 싸우다라고 하는 거 있죠? 싸움이 난무하고요. 서로 관계가 많이 어긋나고요. 서로를 미워하고 그러면서 불신으로 덮여 있었던 그런 사회였어요. 그 모든 것을요, 평정해서 평화롭게 만들었던 왕이 순임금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죠. 참고로 요임금은요, 이제 나중에 나오겠지만 요임금 요자는 이렇게 쓰거든요. 요임금은 영토를 확장한 왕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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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다 좋다. 많은 영토를 모아서 좋은 삶을 살게 했던 왕. 그 왕은 요임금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싸움과 어긋나 있는 사람 간의 관계가 어긋나 있고 불신이 팽배해서 덮여져 있는 그 사회를 평정했던 왕은 순임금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참고로 우임금도 알려드리면, 자, 이 글자는요, 하우시 우자라고 하는데요. 우임금 할 때 쓰이는 거고요. 자, 이 임금, 우임금은 여러분들이 용감한 왕으로 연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떠냐면 사람들이 많은 가운데서도 여기 짐승 발자국이 있죠? 그건 짐승이 나타났다라고 보는 거예요. 짐승이 나타나면 가장 먼저 뛰어나가서 목을 베는 그런 용감한 왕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참고로 왕은요, 예전에 누군가가요, 자기를 해하려고 하면 자기가 먼저 나서는 법이 없어요. 누가 나서요? 호위 군사들이 먼저 나서죠. 그런데 이 왕은 용감했기 때문에 사람들 중에서도 가장 먼저 자기가 짐승에게 다가가 그 짐승의 목을 베려고 했던 용감한 왕이었다라고 연상하시면 돼요. 이 글자는 하우시 우자라고 하는 거고 참고로 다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이 세 개는 필수 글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되겠네요. 자, 다음 글자 볼까요? 자, 이 글자는요, 눈 깜짝일 순자라고 해서요, 우리 순식간 할 때 쓰이는 글자예요. 굉장히 짧은 시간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 방금 순임금 순자 있죠. 그리고 눈목자가 있죠. 우리 흔히요, 좋았던 시간은 굉장히 빨리 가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런데 내가 지루하고 싫어하는 시간은 굉장히 느리게 가는 것 같고요, 더딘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이 이 세상이 살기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시간은 정말 금방 가는 것처럼 느껴질 거고요. 여러분들 이 세상에 사는 게 재미없다라고 생각하면 하루하루가 굉장히 길게 느껴질 거라고 보는 거죠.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순임금 때는요, 평화로운 나라였던 거예요. 평화로운 시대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굉장히 사람들이, 백성들이 살았을 때 그 당시는 굉장히 좋았겠죠. 그 좋았던 시간은 눈 깜짝인 순간, 그 눈 깜짝할 순간에 사라져 버렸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쉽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 이 동영상이 지금 재밌으신가요? 재밌다면요, 눈 깜짝할 사이에 이 강의가 끝나버려요. 근데 이게 재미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하루도 종일 듣는 것 같고 굉장히 느리게 가는 것처럼 느껴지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순임금 시대는 사람들이 다 만족할 만큼 좋은 삶이었기 때문에 그 삶은 눈이 깜짝이는 순간에 이미 사라졌다라는 의미에서 눈 깜짝일 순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글자는요, 거둘 확자예요. 무엇을 거두냐면 벼를 거두는 거죠. 우리 봄에 씨앗을 뿌려서 가을에 추수하잖아요. 거둔다는 의미고요. 어떤 의미냐면, 자, 풀이 있고 새가 있고 손이 있죠. 새가 풀밭에 놀고 있는데요. 이 풀밭을 우리는 벼가 있는 논이라고 정할게요. 논에는요, 새가 와가지고 벼를 먹기 날아오잖아요. 그렇게 새가 풀이 있는, 벼가 있는 그 논에 날라왔는데 농부가 어떻게 해요? 손으로 잡으려고 하는데 이 새가 잡혀요, 안 잡혀요? 안 잡히죠. 그러니까 화가 나니까 이 농부가 어떻게 해요? 이제 아예 이 벼를 못 먹도록 이 벼를 뭐 해버려요? 거두어 버리는 거예요. 그런 의미의 거둘 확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죠. 다시 연상을 드리면, 자, 새가 풀밭에 노는데 그냥 풀밭이 아니라 벼가 있는 풀밭, 논이라고 보는 거죠. 논에 날라와서 농부가 손으로 잡으려 하나 잡히지 않죠. 그러니까 아예 원천 봉쇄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 벼를 다 거두어 드리면 되겠죠. 거둘 확자가 되는 거고요. 자, 이 글자는요, 얻을 획자예요. 획득한다라고 하죠. 그때 쓰이는 글자고요. 자, 마찬가지로 새가 풀밭에 놀고 있어요. 그래서 농부의 손이 이 새를 잡으려 했는데 잡지 못했죠. 새는 도망갔는데 거기서 엉뚱하게 짐승이 하나가 보였던 거예요. 개 한 마리가 보였죠. 그래서 개를 뭐 했어요? 잡았겠죠. 개 한 마리를 얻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겠죠. 그런 의미의 얻을 획자라고, 그래서 획득한 때 쓰이는 글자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공통적으로 쓰이는 것은 짐승이 있으니까 짐승은 얻었다라고 보는 거고요. 벼가 있으니까 벼는 거두었다라고 연상을 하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나머지 뒤에 것이 공통적으로 쓰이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외적인 것에 포인트가 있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